다음은 일목균형표의 활용법입니다. 일목균형표의 활용법으로는 4가지가 있는데요. 순서대로 기준선과 전환선의 교차, 구름을 이용한 돌파 매매, 구름대 지지와 저항, 후행 스팬을 이용한 매매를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준선과 전환선의 교차입니다. 기준선과 전환선의 교차를 설명하기 전 이 매매 기법은 golden cross, dead cross와 비슷하다 할 수 있습니다. 전환선은 초록색, 기준선은 노란색으로 표기될 때 실제 차트로 예시를 들어보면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할 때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할 때는 매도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약해보자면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 타이밍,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하면 매도 타이밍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선이 하향하고 있을 때 전환선을 상향 돌파하더라도 이를 매수 타이밍으로 판단하면 안 되는데요. 기준선이 하향하고 있다는 것은 하락 추세가 지속될 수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구름을 이용한 돌파 매매입니다. 구름을 이용한 돌파 매매는 주가가 구름 아래에 있다가 구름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고, 주가가 구름 위에 있다가 하향 돌파하면 매도 신호로 볼 수 있는 기법입니다. 실제 차트로 예시를 들어보면 주가가 구름 아래에 위치해 있다가 구름의 상단을 돌파할 때 큰 폭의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도 타이밍의 예시를 들어보면 주가가 구름 위에 위치해 있다가 구름의 하단을 이탈할 때 큰 폭의 하락 추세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이라 볼 수 있습니다.
차트는 알파스퀘어.
다음은 구름대의 지지와 저항입니다. 우선 지지와 저항을 설명하기 전 양운은 지지선의 역할을 하고 음운은 저항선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주가가 양운을 뚫고 하락하면 큰 하락이 예상되니 매도를 하는 것이 좋으며, 주가가 음운을 뚫고 상승하면 큰 상승이 예상되니 매수를 하는 것이 좋다는 시그널을 주는 기법입니다. 실제 차트로 예시를 들어보면 주가가 양운 아래로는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는 양운이 주가의 지지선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음운인데요. 주가를 보시면 음운 위로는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음운이 주가의 저항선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후행 스팬을 이용한 매매입니다. 이 기법은 후행 스팬이 과거 26일 전 주가를 하향 이탈하면 매도하고 후행 스팬이 과거 주가를 상향 돌파하면 매수하는 기법입니다. 매수 타이밍을 실제 차트로 예시를 들어보면 후행 스팬은 현재의 종가를 26일 전에 기입한 값으로 이 값이 주가를 상향 돌파할 때 26일 뒤 주가가 앞으로 상승 추세로 바뀔 것이라고 예상하고 매수하는 것입니다. 또한 후행 스팬이 상승 추세일 때 과거 주가와 후행 스팬 사이의 간격이 최대로 벌어졌다면 단기 하락세가 나타나며 후행 스팬이 하락 추세일 때 과거 주가와 후행 span 사이의 간격이 최대로 벌어졌다면 단기 상승세가 나타납니다. 단기 상승세를 실제 차트로 예시 들어보겠습니다. 후행 span이 하락 추세일 때 과거 주가와 후행 span 사이의 간격이 최대로 벌어졌다면 단기 상승세가 나타납니다. 일목균형표 잘 활용할 수 있겠죠? 오늘 배운 일목균형표 1초 만에 세팅하고 사용하려면 알파스퀘어에서 링크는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